안녕하세요. 오늘은 폴리매쓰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도둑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폴리매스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전통적인 금융자산 및 실물자산을 블록체인으로 관리 및 거래하기 위해 고안된 플랫폼인데요. 이 폴리매쓰 토큰은 플랫폼에서 화폐처럼 사용되어 각종 자산의 거래수단으로 사용됩니다. 폴리매스에서는 오직 화이트 리스트에 등록된 투자자만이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Know Your Customer 사업자에게 신원등록 비용으로 폴리매쓰 코인을 지불해야 되는데요. 기술적인 특징으로 폴리매스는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과는 달리 보안 관련 데이터를 따로 저장하여 해킹의 위험을 방지합니다. 이 폴리는 ST20 표준을 사용하는데 이 ST20 토큰은 이더 20 토큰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요구하는 규제사항들을 smart contract를 통해 포함시킴으로써 관련 규제를 위반하지 않으면서도 블록체인의 장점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이 폴리매스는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규제를 위반하지 않는 선에서 블록체인 장점을 살린 솔루션 및 인프라를 제공해왔습니다. 향후 폴리매스는 폴리매시 mainnet을 출시하여 기밀 유지, 거버넌스, 결제 등과 관련된 공공 인프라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등 그 서비스 범위를 넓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폴리매쓰 차트 한번 보시면 이제 저점 구간 찍고 조정 구간 이후에 꿈틀꿈틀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상승 나와준 모습 또한 보이실 건데, 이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한계가 있어 이 폴리매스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